와, 이 책 진짜 재밌다. 빌려가야겠어. 응? 이 번호는 뭐지?
아, 그건 ISBN이라는 그 책의 고유 번호야. 이를테면 책의 신분증 같은 거지.
어, 아, 도서관에서는 이런 번호로 책을 관리하는 거구나. 아, 요즘 도서관 시스템이 정말 편리한 것 같아. 내가 찾고 싶은 책을 컴퓨터에 검색만 하면 바로 찾을 수 있으니까.
맞아. 예전에는 도서관을 다 뒤져야 했는데 지금은 ISBN 번호만 입력하면 바로 책의 위치를 알 수 있지.
음, 아, 그럼 내가 꼭 읽고 싶었던 책이 있었는데 그 책의 ISBN 번호를 인터넷에서 확인하고 어디에 있는지 검색해 봐야겠다. 어? 근데 이 책은 없다고 나오는데? 어떻게 된 거지? 분명 ISBN 번호가 있어.
ISBN 번호로 검색을 했는데 책이 없다고 나올 수도 있어. 그 책이 이 도서관에 없을 수도 있거든.
아, 그러니까 ISBN 번호가 있어도 도서관에 그 책이 꼭 있는 건 아니구나.
맞아. 이걸 1대1 함수라고 해. ISBN 번호 같은 고유한 번호가 각 책마다 할당되지만 그 책이 도서관에 있는지 여부는 다른 문제야. 즉, 모든 ISBN 번호가 반드시 도서관의 책과 대응되지 않을 수도 있어.
1대1 함수?
맞아. 그런데 만약 도서관에 있는 모든 ISBN 번호가 정확히 하나의 책과 연결되어 있고 그 책도 그 번호와 정확히 대응된다면 그건 1대1 대응이라고 불러. 모든 입력과 출력이 완벽하게 짝이 맞는 경우지.
어, 아, 그러니까 내가 ISBN 번호로 책을 찾았을 때 그 번호가 꼭 도서관에 있는 책과 연결이 되면 1대1 대응이라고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1대1 함수라는 거네?
정확해. 1대1 함수와 1대1 대응의 차이는 바로 그거야. 그리고 이 개념은 도서관뿐만 아니라 차량 번호판이나 주민등록번호 같은 다른 시스템에서도 적용돼. 고유한 번호를 통해 시스템이 돌아가는 방식이야.
이제 이 함수 개념을 어디서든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도서관에서 책을 찾을 때마다 함수가 생각날 것 같은데?